네, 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laughs> 산타 할아버지 되는 거 맞나요? 아니 우리 채널 그 평균 연령이 얼만데 지금. 네, 산타 할아버지예요. 오늘 산타 보석이. <laughs>
저는 루돌프 주주입니다.
루돌프 베베지 아니야? 우리 착한 피린이들에게 조금의 선물을 주려고 해요. 이게 문제가 뭐냐면 우리가 올 한 해 동안 착했는지 아닌지 알 수가 없어.
그치.
알 수가 <laughs> 없어가지고 제가 신보석임을 알 수 없는 계정으로 공식 경기를 약간 아래 티어부터 돌려가지고 약간 그 게임을 상당히 착하게 열심히 한 친구들한테 넥슨 캐시를 한 3분?
아, 우와.
아니면 5분 정도. 어떻게 게임하는 사람들이 좀 착한 사람들이야?
잘 뭔가 이렇게 딱딱딱 안 쳐지는데도 열심히 한다.
<laughs> 그러니까 저도 열심히 하는 사람, 그리고 욕 안 하고, 욕이 진짜 많아.
그렇지, 그렇지. 욕하면 안 되지.
메리 크리스마스 했을 때 메리 크리스마스 같이 해주고, 그리고 약간 게임 포기하지 않고 그러니까 90분 동안 지더라도 계속하는 사람, 그리고 욕 안 하는 사람, 그런 사람들을 좀 착한 피린이로 보고 우리가 좀 선물을 줄도록 할 텐데 <laughs> 긴 말할 거 없이 바로 우리 또 착한 피린이 찾아가지고 떠나보자고.
아, 아, 음,
메리 크리스마스. 답장해주나? <laughs> 잠깐. 오케이.
오케이.
오늘도 대답해줬어. 야, 프로티어 다 착하네. 와, 대답 안 하시네 아예.
뭐 관심이 없는 거지, 크게. 난 내 게임 하련다. 오, 슈.
하하, 요분도 뭐 아무 말씀이 없으시니까 안 되겠다. 아무리 봐도 이 공식 경기에서 착한 피린이를 찾는 거는 쉽지가 않아. 친선으로 가자. 방귀대 장승. <laughs> 안녕하세요. 메리 크리스마스.
크크크크크크. 열심히 웃어주신다.
크리스마스 솔크. 아, 한 골 넣고 이 친구 나갈 것 같을 때, 아, 나가지 않고 게임을 계속하면은 내가 선물 주겠다고 크리스마스 산타라고 얘기하겠다. 아,
오, 어,
아우, 키퍼 뭐하노? 아, 약간 화났어. 아, 아까 자 간다고.
아, 오.
아,
<laughs>
나가면 안 돼, 나가면 안 돼, <laughs> 나가면 안 돼, 나가면 안 돼. 아, 승범 친구 나가면 안 돼요. 승범 친구 나가면 안 돼요. 잘 생각해봐요. <laughs> 경기를 포기하지 않는 게 중요해요. 승범 친구? 아!
어!
하하.
좋았는데. 왜 나갔어?
하하. 아, 승범 친구 이거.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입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안 보이세요? 안 보이세요? 인사를 안 한다고 사람이? 지금 느끼는 건데 착한 피디님은 정말로 존재하는 걸까?
응. Merry Christmas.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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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한 피디님 찾아주세요. 제발. 착한 피디님 찾아주세요. 제발.
오!
오!
Happy birthday to you처럼 Merry Christmas to you 이렇게 막 완성을 만들어주신 거지.
아, 예. <laughs> 아, 일단은 뭐 좋아, 좋아.
메리.
일단은 가능성이 보여요. 아, 피파 산타클로스예요.
어. 이게 뭐야?
욕 안 하고 착하게 피파 하면 바로 욕하는데? 머머리, <laughs> 죄송한데 머머리 욕하시면 안 되고요.
아니, 나 마지막까지 해봐.
착하게 피파 하시면 선물을 줄 거예요.
선물을 준다니까요? <laughs> 뭔
아, 있어요, 여기에. <laughs> 아, 산타를 안 믿어서, <laughs> 그래.
산타.
산타 믿고 착하게 피파할 수 있어요? <laughs> 아, 선물을 준다니까요.
왜 줘?
<laughs> 피파 산타인데, 선물을 준다고요.
안 받는
아니, 준다고요, 선물을. 아니,
누굴 거짓말.
거지가 아니고, 잠깐만요.
없네.
이분은 나쁜 피파의 끝이야. 피파 하면서 제일 나쁜 버릇이 뭐냐면은 자기가 잘못해놓고 선수 탓하기.
응.
네, 이런 거 지금 다 하고 있단 말이야.
아,
아, 이분은 아니, 착한 피린이가 이렇게 없어?
없어. 아.
아니, 이게 뭐야 지금. 왜 저 착하지 않은 거야 전부 다. 메리 크리스마스. 답장 올라나 이번에는? 오나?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대답하라고. 대답하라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축하한다고, 축하한다고. 일단은 뭐 예의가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답장은 했어요. 포기하지 않고 하면 선물을 줄 거예요.
아,
오.
멋있었죠? 왜 대답이 없냐?
네.
오! 아, 일단 이것도 괜찮았나요?
오.
<laughs> 멋있었다면 나이스 한번 해주세요.
자기가 착하게 안 나오긴 하네. 나이스.
나이스. 오, 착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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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해.
오, 착하다. 드디어 착한 피린이.
착한 피린이 후보가 나오는 것 같은데? 이분 진짜 착하다. 이분 도와드려야겠다. 이분은 영카임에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않고 이게 지금 골 먹어도 계속 하고 있단 말이지.
그래, 그래. 그리고 또 멋있냐니까 나이스를 외쳐주세요.
나이스 해줬어.
나이스.
이분. <laughs> 자, 이렇게 착한 피린이 드디어.
축하합니다.
<laughs> 봐봐, 11개의 슈팅을 허용하고 5골을 먹히면서도 그는 나가지 않았어. 나가지 않았고 항상 내 골에 대해, 상대방의 골에 대해서 나이스를 외쳐줬고. <laughs> 저는 신보석 산타클로스 <laughs> 선물 크리스마스를 맞아 착한 피린이에게 선물을 주려고 하는데 인사도 잘하고 게임도 포기 안 하고 나이스도 외쳐주고 그래서 선물을 주려고 해요.
나이스도 외쳐주고.
<laughs> 피파 온라인도 문화가 좋아진 거 아니야.
진짜예요? 주간신보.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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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앞으로도 착한 피린이 생활하세요. <laughs> 안녕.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네. <laughs>
자, 일단은 한 명 찾았고 딱 한 번만 더 해보자.
어.
메리 크리스마스.
알았죠?
알았대, 알았대.
냉.
네, 알았대, 알았대. 오케이.
소문났나 보다. 냉 이러고 바로 대답을 잘하네.
그러니까, 나이스?
와우.
오, 이거 반응 좋아, 반응 좋아, 반응 좋아.
오.
샤샷! 아, 착한 피린이들의 향방이 보이는구만. 그래, 이렇게 바로바로 착한 친구들도 있네. 아직 피파 죽지 않았어. 어? 여기 피파도 사람 사는 세상이란 말이야. 아직까지 좋네, 좋아, 좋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와!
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laughs> 물어봐야 돼. 나이스 미리 안 해주면 물어봐야 돼. 오, 오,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이거지.
오.
오케이, 오케이. 예, 포기하지 않아. 착한 피린이는 이렇게 두 골 먹었다고 해서 포기하지 않는다고.
오!
와! 나이스! 이렇게 바로 해줘야 된단 말이야. 착한 피린이기 때문에.
이렇게? 감사리.
감사링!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나이스?
와, 잘한다.
나이스 바로 안 해주는 거야. 나이스 먼저 나오는 유저면 최고인데.
야,
샤샤. 나이스 바로 나와줘.
어,
오! 착한 피린이 선정된 걸 축하해요. <laughs> 축하합니다. 그래도 선물 타이밍이야? <laughs> 선물 줄 타이밍에는 요거 올려야지. 그게 맞지, 그게 맞지. 혹시 오늘 데이트 가나요? <laughs> 메리 성탄 보내세요.
메리 성탄 교회 다니세요?
한영문 혼합체. <laughs> 한영문 혼합체.
안 나간다고 생각해 주세요.
그래서 제가 왔어요. 저는 신보석 산타클로스예요. <laughs> 진짜 웃기다. 상대방은 누군지도 모르는데 이게 다 받아주고 있는 거 아니야.
그치.
착한 피린이 분들에게 선물을 드리고 있어요. 앞으로도 착한 피린이 생활하세요. <laughs> 원재영, 당신이 틀렸어.
원재영 당신이
<laughs> 착한 피린이 찾아본 소감이 어때, 자기야?
아, 너무 감격적이야.
<laughs>
왜냐면은 착한 착한 그게 느껴지니까 진짜 마음이 따뜻해지네.
그리고 약간 나중에는 그런 것도 있어. 약간 그냥 단순히 게임 즐기는 지나가다 만난 사람이 아니라 같이 뭔가 이렇게 하나의 문화처럼 서로 나이스해주고 인사해주고, 사실 그러면서 재밌어지는 거니까 또 좋아지는 거고.
응, 그럼 그럼. 어, 아, 진짜 너무 너무 재밌다.
내가 크리스마스 맞이해가지고 착한 피린이 찾아왔어요. 이게 또 우리 산타클로스랑 산타걸 맞아?
산타걸, 산타.
산타걸이 그래도 선물 드렸으니까 앞으로도 더 행복하게 게임 즐기시고 또 행복한 Merry Merry 크리스마스 되시고, 그리고 또 Happy New Year까지 모두 다 되시기 바랄게요. 그러면 저희는 가보겠습니다.
네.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또 한번 해주자 이거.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laughs>
너 이제 어떤 유튜브를 보는 거야?
아, 뭐.
<laughs>